안녕하세요. 프롬사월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다꾸하는 영상 찍어볼 건데요. 최근에 바빠가지고 다꾸가 좀 밀렸어요. 그래서 18일까지 다꾸해가지고 19, 20일 다꾸를 오늘 좀 해보려고 합니다. 스티커는 손에 잡히는 거 아무거나 쓸 건데요. 오늘 요것도 같이 써주려고 해요. 제가 워너디스 뽀시래기 친구들 스티커팩 리뷰 당첨이 됐거든요. 그래서 요게 도착을 해가지고 요거 같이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날짜는 요거를 써볼게요. 컬러칩 쉐입 스티커. 약간 보랏빛 나는 핑크색인데 요 하늘색 붙이면 예쁠 것 같아서 이거 그냥 여기다가 살짝 붙여줄게요. 여기 보면은 거의 다 쬐끄만 스티커들이거든요. 근데 이 스티커가 쓰기 괜찮아 보여서 이걸 한번 써보겠습니다. 일단 출고한 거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12시에서 1시쯤 보통 출고를 하니까 여기다 여기 이 부분 허전하니까 여기도 좀 표시를 해볼게요. 일어나서 출고하기 전까지는 보통 주문건 정리하면서 포장을 쭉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캐릭터를 붙여볼까 봐요. 일하고 있는 캐릭터가 있으면 좋겠는데 이거 붙이면 귀여울 것 같아요. 이거를 붙이겠습니다. 팔레트 블러 스티커에서 이 하늘색을 살짝 깔아줄까 봐요. 귀여울 것 같아.
이렇게 살짝 깔아주고 여기 귀여운 이런 멘트들도 많아가지고 이런 거 같이 붙여줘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이거 보면은 할 수 있다 아니면은 해보자고, 해보자고 귀엽다. 옆에 쬐끄맣게 있는 느낌표까지 같이 붙여줄게요. 이날은 제가 출고하고 난 다음에 카페를 갔어요. 카페 가서 계획을 세우고 왔습니다. 올해 프롬사월로서의 계획도 세우고 제 개인적인 목표도 정리를 했거든요. 그거를 좀 써볼게요. 이 팬더를 붙여야겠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일기를 조금 써줄게요. 여기가 좀 많이 허전한데 어떻게 채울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계획을 다 세운 후에는 유튜브 영상 편집을 했어요. 이건 이미 영상으로 올라가 있고 이 영상 편집한 거를 좀 써주겠습니다. 요런 별표 아니면은 체크 표시를 써줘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지금 약간 핑크 하늘 요런 컨셉이니까 요걸로 써볼게요. 여기 일기를 써가지고 이제 시간 의미가 없어지긴 했지만 이렇게 하겠습니다. 근데 원래 올리는 것까지는 못할 줄 알았는데 컷 편집이랑 자막 편집이 생각보다 빨리 끝나가지고 업로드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여기 비어있는 데는 스티커, 여기 캐릭터 스티커들 붙여볼까 봐요. 귀여운 애들. 요거 귀여워서 이거 붙이려고요. 이렇게 붙이고 여기 주변에는 뽀짝이들을 붙여주고 싶거든요. 트윙클 뽀짝이를 붙이면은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붙여볼게요.
이 정도 붙이고 여기다가는 제가 이날 카페 가서 다음날 있을 집들이 음식 계획도 짰거든요. 그것도 한번 써볼까 봐요. 여기 집 스티커가 있어서 요거 붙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 핑크색. 이 정도. 여기다가 오링 스티커를 붙여주겠습니다. 최근에 새로 개시한 오링 스티커고요. 컬러 버전입니다. 참고로 제가 사용하는 거는 판매 중인 제품이 아니라 비매품 제품이에요. 색감이 많이 다른 거라 판매는 안 하고 제가 씁니다. 하늘색으로만 골라서 붙여보려고요. 일단 이 정도. 집들이 음식 리스트 첫 번째는 저희 아빠가 만든 마파두부예요. 아빠가 마파두부를 진짜 맛있게 잘해가지고 제가 오랜만에 먹고 싶어서 아빠한테 마파두부 해오라고 <laughs> 부탁을 했고요. 그리고 남편이 잡채를 만들었고 미역국도 끓였어요. 그리고 또 제가 차돌박이 부추 무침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걸 만들었습니다. 그냥 차돌박이 구워서 부추 깔아가지고 그 위에 얹은 다음에 양념소스 이렇게 둘러주면 되는 요리였는데 되게 간단한데 맛있었어요. 그리고 방어회를 시켰습니다. 매운탕도 추가를 했고요. 또 하나 치킨을 추가로 시켰습니다. 부족하면 치킨 시키려고 이렇게 치킨까지 일단은 리스트에 적어놨었어요. 이렇게 하고 일기는 다 끝났거든요. 이날 한 내용은 지금 다 써가지고 이런데 조금 비어있는 게 어색한데 여기 있는 뽀짝이들로 나머지 조금씩만 더 채워볼까 봐요. 이렇게 짜잘한 스티커들이 많아가지고 결국엔 지금 컬러가 조금씩 더 많이 섞이고 있기는 한데 허전한 걸 참을 수가 없으니까 좀 더 붙여보겠습니다.
지금 너무 중구난방으로 써가지고 여기서 더 하면은 지저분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하고 이쪽 페이지 꾸며보겠습니다. 다음 날은 1월 20일 집들이를 했던 날이고요. 이날은 저희 친정 식구들이 왔습니다. 날짜를 써볼게요. 날짜는 여기랑 맞춰보려고 또 여기서 골라보겠습니다. 이번엔 하늘색. 요일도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이거 똑같이 들어가면은 그러니까 다른 걸로 해볼게요. 픽셀 알파벳 스티커 붙여도 괜찮을 것 같은데 S가 없어요. S가 잘 쓰는 알파벳이다 보니까 비어있는 게 많습니다. 여기도 S가 없네요. 흰색을 더 붙이고 싶긴 한데 흰색이 없으니까 아쉬운 대로 까만색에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S가 있어요. 여기다가 이날도 역시나 식구들 온다고 오전부터 청소를 했습니다. 청소 관련된 거는 없나? 바인더에서 골라볼게요. 이거를 써볼까 봐요. 야니 스튜디오. 요거를 쓰겠습니다. 청소하고 또 장을 보러 마트에 갔거든요. 마트 간 거는 없나? 장 본 거는 웨스티즈 거 써볼게요. 약간 잘 안 어울리려나 싶기는 한데 그냥 이거를 써보겠습니다. 장바구니를 붙여주고 싶어요. 지금 양쪽 페이지에 캐릭터가 많으니까 이렇게 장바구니만 한번 붙이고, 장 보고 와서 요리를 해가지고 이 키친 스티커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근데 요거를 붙이면은 너무 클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요런 거를 붙여보겠습니다. 음식 사진 붙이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딱 맞는 요리가 없기는 하지만 그냥 아무거나. 잡채 대신 파스타. 숟가락, 젓가락도 이렇게 하나 붙이고, 식구들 와서 밥 먹고 노래방 갔다가 헤어졌거든요. 노래방 스티커가 여기 있나? 이런 것도 괜찮다. 맛있게 먹어. 우리가 식사 대접을 한 거니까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한번 붙여볼까요? 뭔가 살짝 애매하긴 한데 이렇게 하고 노래방 스티커를. 이거 딱인데 너무 크다. 너무 큰데, 너무 큰데? 한번 꺼내볼게요. 요거. 근데 색깔이 이거는 좀 되게 비비드한 컬러라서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아니면 이거라도 붙여볼까? 이렇게 요거라도 붙여보겠습니다. 얘를 좀 내려줘야 되겠어. 여기 이 정도 내려주고 얘도 이렇게. 일단은 일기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단차 때문에 저 노트를 놨는데도 노트도 낮아가지고 <laughs> 마지막에 글 쓰는 게 힘들어서 조금 망했지만 이렇게 꾸며봤습니다. 이틀치 다꾸를 해봤고요. 촬영하고 있는 오늘이 29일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지금 9일치가 더 밀려있어요. 오늘 촬영은 일단 이렇게 이틀치만 하고 나머지도 촬영을 해볼 수 있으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다꾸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재미있게 봐주셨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날게요. 안녕.